안녕하세요. 포토샵 CS 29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에는 플라스틱 질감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새 창을 여시고요. 자, 여기에서 플라스틱 질감을 줄 제가 도형을 하나 만들게요. Shape tool로 이렇게 만들고 path를 클릭한 다음에 새로운 layer에서 검정색을 제가 이렇게 채워줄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옆에 갖다 놓고 blending 옵션을 눌러서 Bevel and Emboss를 줄게요. Inner Bevel Smooth로 해서 depth를 좀 깊게 주고요. 깊게 주고 사이즈를 좀 주고 soft는 조금 딱딱하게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자, 얘는 90도로 빛을 90도로 해서 내려주고요. 65도. 그리고 자, 이거를 좀 자, shadow mode를 회색으로 <clears throat> 주고 얘는 opacity를 100으로 줄게요. 그리고 gradient overlay를 누르고요. 자, reverse 누르면 이렇게 뒤집히거든요. 그래서 이쪽 컬러를 이렇게 옅은 회색으로 제가 놓을게요. 그리고 얘는 120으로 자, 놓고 스케일을 좀 더 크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자, 회색이 너무 진한 것 같거든요. 좀 옅게 이렇게 만들고요. <clears throat> 칼라 overlay를 눌러서 예쁜 하트니까 제가 핑크를 줄게요. 이 핑크색을 이렇게 줄게요. 자, 그리고 Inner Glow를 선택을 하시고요. 는 Multiply로 그 다음에 얘를 선택하고 검정색과 흰색 얘를 회색으로 선택한 후에 <clears throat> 75, 0 그 다음에 사이즈를 좀 더 크게 자, 이렇게 줄게요. 그리고 자, 이제 제법 좀 플라스틱 분위기가 나죠? 그리고 Inner Shadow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짙은 분홍색을, 그러니까 자주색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하고 사이즈를 좀 크게 키워줄게요. 그리고 노이즈는 0, Drop Shadow, 그림자를 줘야죠. 자, 이것도 핑크에 좀 어두운 색을 제가 줄게요. 그리고 이 정도 낸 색깔을 주고요. 얘도 90 정도로 놓고, 그리고 거리와 사이즈를 적당히 줄게요. 자, 어떠세요? 이게 바로 좀 플라스틱 느낌이 나죠? 이걸 잘 이용을 하면은, 자, 볼록볼록 그 엠보싱 효과를 잘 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거울에 비친 남자를 한번 액자 속에 넣어 볼게요. 파일에, 자, 남자 실루엣이 필요하니까 이미지를 하나 가져올게요. 자, 이런 남자 이미지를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자 이미지를 키워줄게요. 그리고 엔터를 쳐주고요. 컨트롤하고 누르고 이 레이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선택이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채워줄게요. 자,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고요. 자, 유리 이미지가 필요하겠죠? 자, 약간 남색에, 그리고 필터에 렌더에 Clouds로 이렇게 원하는 모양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구름을 만들어줬고요. 필터, Blur, Motion Blur를 이용을 해서, 자, 구름에 motion blur를 적용을 할게요. 0, 한 이 정도 적용을 할게요. 그리고 필터에 스케치, 그리고 그 다음에 Half One 패턴을 선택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벌써 줄무늬 모양이 됐죠? 여기서 사이즈랑 컨트라스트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OK를 할게요. 자, 그리고 필터, Distort, Glass를 선택을 하시고요. 자, 벌써 이렇게 유리 느낌이 나죠? 자, 이거를 얘는 7, 한 얘는 이 정도, 그리고 자, 이거는 이걸로 이렇게 적용을 해서 OK를 할게요. 유리 질감이 지금 만들어졌거든요. 이 레이어를 숨기고 사람 레이어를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바로 필터에 자, 컨트롤 F를 누르면 방금 적용했던 필터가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거 아시죠? 그리고 이렇게 하고 얘를 40% 정도로 하면 자, 유리에 이렇게 벌써 비친 듯한 사람 이미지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가운데에 이미지를 하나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이렇게 원을 선택하고요. 자, 그라디언트를 주겠습니다. 자, 얘를 누르고 opacity를 100으로, 그리고 원형을 선택을 하고 opacity를 좀 더 이렇게 하고 OK를 할게요. 그리고 얘를 필터, blur, Gaussian blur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전체적인 색깔을 이 회색 톤으로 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뒤에서 조명이 비친 듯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어떠세요? 자, 멋지게 여기다가 텍스트도 한번 써주죠. 자, 글라스라고 이렇게 제가 텍스트를 넣었어요. 컨트롤 T를 눌러서 좀 길쭉하게 이렇게 만들고요. 블렌딩 옵션을 눌러서 Drop Shadow를 줄게요. 자, 됐죠? 여기서 이제 안에 내용은 다 만들어진 거고요. 축소한 후에 제가 액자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다각형 lasso tool로 이렇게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검정색을 이렇게 주고요. 필터에 노이즈, Add Noise를 이만큼을 제가 줄게요. 그리고 나무 질감이 나야 되니까 블러에 모션 블러, 얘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모션 블러 줘야 되겠죠? 이 정도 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이미지에 Hue Saturation에 들어가서 자, 나무 색깔을 찾아보세요. 자, 이 정도 색깔이면 되겠죠? 그리고 얘를 카피 해도 되고 컨트롤 J 해도 되죠? 이미지에 Edit Transform, 자, 이렇게 90도로 돌려주고 얘도 컨트롤 J를 눌러서 지금 두 개죠. Edit, Transform, 시계 방향으로 90도. 자, 그리고 또 복사해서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90도 한 후에 이렇게 액자가 지금 4개죠. 링크를 걸어서 Merge Link 해서 하나의 레이어로 합쳐줍니다. 자, 그리고 얘한테 입체감을 살짝 주면은 이렇게 액자 속 유리에 이렇게 남자 실루엣이 있는 멋진 그림이 됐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이제 유리는 끝이 났고요. 자, 철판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철판 이미지로 쓰일 어떤 걸로 철판 이미지를 만들지 한번 볼게요. 자, 이걸로 철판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 보죠. 자, 철판 이미지 자, 이렇게 이 모양으로 만들 거고요. 자, 해서 얘 100% 주고 회색으로 이렇게 채워줄게요. 자, 그리고 이만큼 선택한 부분을 채널에 가서 새롭게 하고, 그 다음에 자, 얘도 회색 톤, 그 다음에 여기는 흰색으로 선택을 하고요. 자, 앞에와 똑같이 이렇게 그라디언트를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필터, Blur, Gaussian Blur를 이렇게 넉넉히 제가 줄게요. 자, 넉넉히 주고요. 8 정도 이렇게 줄게요. 그리고 선택 영역을 해제하고 필터, Blur, Gaussian Blur를 이거에 한 반 정도 제가 이렇게 줄게요. 그리고 RGB 채널 클릭하고요. 레이어에 돌아가서요. 자, 필터에 렌더에 Lightning Effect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알파 1 채널 선택돼 있죠? 그리고 연한 하늘색 이렇게 선택하고요.
자, Default Save Spotlight 69. 자, 이렇게 수치를 제가 좀 조절을 할게요. 자, 이렇게 조절을 했습니다. 자, 오케이. 자, 지금은 잘 티가 안 나지만 제가 여기에 구멍을 한번 뚫어 볼게요. 그래서 Delete 키로 구멍을 한번 뚫어 볼게요. 그리고 필터 다시 Lighten Effect를 한번 줬습니다. 자, 제가 원래 구멍을 뚫고 시작을 했으면 더 잘 보여드렸을 텐데 못 보여드렸으니까 그냥 구멍을 다시 채울게요. 자, 이제 이 철판에 광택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브를 클릭하시고요. 커브를 꺼내놓고, 자, 이런 모양의 커브를 만들었고요. 오케이. 자, 벌써 이렇게 좀 색상 대비가 좀 강하지만 좀 광택이 나는 걸 볼 수 있죠? 그리고 다시 커브 창을 열고요. 이렇게 이 정도 되는 거를 다시 선택을 해서 오케이. 자, 더 심해졌죠? 그리고 이 붉은 색깔 이런 걸 없애려면요, 이미지에 Hue Saturation에 들어가서 이 채도를 낮춰주고요. 자, 채도를 아예 빼줄게요. 빼주고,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색상을 찾아서 오케이. 자, 어떠세요? 지금 약간 광택이 있는 그런 질감의 철판이 된 거 보실 수 있죠? 자, 이 레이어를 복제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필터, 노이즈에 Add Noise 적게 선택을 하고요. 오케이를 할게요. 그리고 자, Select Inverse로 선택 영역 반전시키고요. Select Feather로 한 20 정도 제가 줄게요. 그리고 자, 이렇게 좀 선택이 된 거 보실 수 있죠? Delete 키를 한 여러 번 누를게요. 자, 그러면 요 가운데만 이렇게, 그리고 Multiply를 누르면 자, 좀 더 질감이 가미된 이런 칠판 구멍을, 아니, 칠판을 볼 수 있죠? 철판을 볼 수 있죠? 자, 여기에 그러면 layer를 일단 병합을 합니다. 그리고 자, 제가 여기에 구멍을 한번 뚫어 볼게요. 자, 이렇게 구멍을 한번 뚫어보죠. 그리고 Delete를 누르고요. 자, 아직은 아무것도 잘 모르겠죠? 한 이 정도 와서 또 Delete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뽕뽕 뚫렸죠? 그리고 Blending 옵션에 들어가셔서 Bevel and Emboss를 클릭을 하시고 또 자, depth가 좀 크게, 그리고 사이즈는 조금 작게, 그리고 한 이 정도 주고 Drop Shadow를 클릭을 하시고요. 120 정도 주고 12, 그리고 한 12 정도 주고 오케이. 자, 어떠세요? 벌써 이런 멋진 이미지가 만들어졌죠? 자, 이제는 이거의 가장자리를 부식시켜 볼게요, 한번. 그리고 layer를 선택을 하고요. Select Inverse를 눌러서 layer, 자, 선택 영역을 반전시킵니다. 그리고 Select Feather를 선택을 하시고요. 한 15 정도로 제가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주황색을 선택을 할게요. 이렇게 주황색으로 선택을 하고요. 자, Alt Delete로 이렇게 채웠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활성 상태로 둔 채 이 layer를 다시 선택 영역으로 만들고 Select Inverse로 다시 아까와 같이 선택 영역을 반전시킵니다. 그리고 이 위에 와서 Delete 키로 이렇게 누를게요. 그러면 자, 끝이 이렇게, 그리고 이 모드를 칼라번으로 하면은 자, 어떠세요? 그리고 약간 끝이 부식된 그런 느낌이 나죠? 자, 이제는 또 마지막으로 자, 이 레이어를 클릭을 하고요. 자, 구멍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선택 영역이 만들어졌죠? 자, 그리고 새 레이어를 만들고요. 자, 갈색을 선택을 할게요. 아니, 저는 그냥 이 정도 되는 색상을 선택을 하고요. 배경색은 흰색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배경색으로 자, 원형 그라디언트를 선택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네한테 노이즈, Add Noise를 줄게요. 그리고 블렌딩 옵션에 들어가서 Drop Shadow를 줄게요. 오케이. 얘네를 좀 올려보죠. 자, 컨트롤 J 해서 이 정도. 자, 어떠세요? 여기에 무슨 못 같은 걸 하나 더 박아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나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 이 레이어들을 하나로 병합을 하겠습니다. 컨트롤, 자, Merge Linked로 이제 병합을 하고요. 자, 아이고, 얘네들은 냅두고요. 이 밑에 레이어를 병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얘도 밑에 거와 병합을 했습니다. 자, 됐죠? 그리고 얘를 복제한 다음에 필터, Blur, Motion Blur를 줍니다. 그래서 각도는 90도로 자, 이 정도 좀 더 약하게 해서 줄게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내려오게. 그리고 자, 필터, Blur, Gaussian Blur를 살짝 줄게요. 그리고 이미지 Hue Saturation에 가서 약간 이거는 녹이 흘러내린 느낌을 주기 위한 거거든요. 그리고 얘를 오버레이로 이렇게 바꿀게요. 그러면 이 못에서 이렇게 녹이 흘러내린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자, 이거 연습 많이 해보셔서 여러분들도 좀 다양하게 이렇게 변형을 해서 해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